오늘 또 하나 얘기할 거는 소비 쿠폰입니다. 소비 쿠폰. 지금 조중동이 이 소비 쿠폰에 대해서 엄청나게 이따구로 쓰는 거에 대해서 좀 저는 짜증나요. 어, 편의점 매출 이백삼십 뛰었다 이런 식으로 이재명을 빨아주면 안 돼요. 정책의 문제점을 갖고 정책을 가지고 이야기해야지. 이거 맞냐는 거지. 여기 보면 지에스에서 편의점이 어, 이백, 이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급증했다. 맨 마지막에 이야기하는 게 업계 관계자들은 현장 점주의 기대감이 큰 상황이다. 소비 쿠폰 지급이 대부분 이루어지는 주말 이후로 매출이 더 크게 오를 것이라고 말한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소비 쿠폰을 잘했다라는 식의 메시지가 나가는 거죠. 지금 이거의 문제는 농촌에서는 농협에서 하나로마트에서 못 쓰는 거죠. 그러면은 시골에서는 하나로마트 빼고 없습니다. <laughs> 쓸 데가 없어요. 소비할 수 있는 데가 하나로마트밖에 없다고. 어, 마을에 마땅한 소비처가 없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문제는 하나로마트에선 사용할 수 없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농촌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그거 어디 가서 사용을 하지? 그러니까 이제 무슨 일이 생기냐? 소비를 못하면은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소비 못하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빨리 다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그런 데가 생긴다니까. 가게에 가서 무조건 사는 거야. 그러니까 어, 어떤 것도 생길 수 있냐면은 만약에 어, 이 집에서만, 이 집에서 파는 게 있어요. 만약에 씨앗을 판다고 생각합시다. 농, 농촌이니까 씨앗을 판다고 생각합시다. 그래서 이제 상추 씨앗 십오만 원어치를 팝니다. 십오만 원어치를 긁으면 상추 씨앗을 샀다라고 이제 영수증을 끊어주면서 상추 씨앗을 주는 게 아니라 십만 원을 주는 겁니다. 십오만 원을 사용하고 십만 원을 받고, 이게 상품깡이에요, 사실은. 현찰 선물 세트 식으로 파는 거예요. 십오만 원을 씨앗을 사면 현금을 십만 원 드리는 겁니다. 그냥 그런 식으로도 팔릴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이거 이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 충분히 큽니다. 안 되면은 팔, 할 데가 없잖아요. 만약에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이다 그러면 십이월 이십일 날 이런 데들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음. 기록이 남죠. 기록이 남는데 그거를 그렇게 해주면 어떻게 할 건데? 그냥 몰래 와가지고 아름아름 와가지고 나 쓸 데가 없는데 어떡하지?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냥 우리 집에 와서 뭐 하나 사세요. 그럼 십오만 원치 사면은 내가 십만 원 줄게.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거 어떻게 찾아낼 거예요? 다 계산을 해본다고. 어, 내가 소비 쿠폰 가지고 십오만 원을 받아서 내가 이거를 저쪽에서 바, 받았을 때 내가 얼마까지 현금을 주면은 내가 크게 문제가 없는가 이런 거 다 따져보면은 다 설계가 된다고요. 사람들은 다 영악해서 해요. 제가 안 할 뿐이지. 소비 쿠폰은 그것만 있는 게 아니죠.
색상 가지고 난립니다. 이제 색상이 금액별로 다릅니다. 행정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거 계급이 돼버렸죠. 아니 어쩔 수가 없다니까. 내가 똑같은 카드에 사십오만 원을 넣어줄지 삼십만 원을 넣어줄지 십오만 원을 넣어줄지 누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잘못 입력 누르면 또 누구 책임이야. 근데 이거 입력 눌러준 사람 책임이지. 그런데 노란색은 십오만 원, 빨간색은 이십오만 원, 뭐 파란색은 사십오만 원 이렇게 하면은 내가 그때그때 반응하면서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가져가려고 한 거예요. 그러면 이건 행정 편의성으로 가는 거긴 해요. 그런데 뭐라 그랬어? 대통령이 즉각 바로 잡아라. 소득 수준이 노출되면은 어떡하느냐 이러면서 인권 감수성이 부-, 이러면 감수성 때문에 다 뒤져버려야지. 인권 감수성이 부족하대요. 아, 감수성에 이제 다 뒤지는 거야. 성인지 감수성, 인권 감수성, 헌법 감수성, 뭔 감수성이 이렇게 많아. 이 감수성의 기준은 뭔데요? 기준도 없는 감수성. 그래서 지자체 전수조사 후 시정해라. 일일이 스티커 붙이고 있어요. 이거 시정하기 위한 스티커 부-, 부착하는데 스티커 부착하면 또 모르냐? 다 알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현, 현금 가지고 난리가 날 거라고. 소비 쿠폰이란 게, 어, 이게 자기가 원하는 데만 쓰는 게 아니에요. 지금 편의점에서 양주 사는 거를 가지고 또 뭐라고 하더라고. 편의점에서 양주를 팔잖아요. 보통 한 사만 원에서 비싸면 한 칠, 팔만 원까지 팝니다. 양주를. 그러면은 그걸 사겠다라는 거예요. 편의점에서 양주를 사면은 그냥 양주 하나 먹는 거잖아요. 평소에 양주 먹기가 쉬워요. 그래서 하이볼 만들어 먹을 양주 좀 사야겠다. 술을 좀 사야겠다. 그러니까 뭐라 그래? 그런 거 사 먹지 못하게 해라. 편의점에서 무슨 술이냐. 품목까지 이제 정해주는 거야. 내가 소비할 수 있는 자유를 제한시키는 거잖아요. 십오만 원을 나눠주면서 내가 그러면은 나 술 먹고 싶어 그러면 술 먹지 마. 그거는 과소비야. 사치품이다. 소고기는 농가를 살리는 사치품은 착한 사치품. 어? 외국에서 들여오는 양주를 먹는 거는 나쁜 사치품. 와, 이거를 다 정하는 거라니까요. 나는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나눠주려면 나눠주는데 나눠주고 나서 이렇게 통제할 거면 하지 말라는 거지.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예스 이십사 시에서 생수가 가장 많이 팔렸다니까요. 어, 당장 내가 읽을 책이 없는데 내일 모레까지 쿠폰 쓰라고 하니까 오천 원짜리 쿠폰을 쓰라니까 그 오천 원을 어디다 씁니까? 생수 사는데 쓰는 거죠. 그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자, 요거, 요거 하나 볼게요. 요거, 요거 보시면 소비 쿠폰으로 편의점서 위스키 먹고 워치 살라. 어. <laughs> 말이 되냐고 말이. 정부 자제령, 씨, 뭔 명령이야. 심, 심심하면 명령이야. 이. 그러니까 이게 보수고 진보 간에 이제 모두 탕, 통제하려고 하는 거예요. 행안부 편의점 협회 업계 임원들 만나서 특정 품목 판매 자제령. 이건 점점 점점 못 쓰게 만들면요. 이것도 못 쓰고 저것도 못 쓰다가 결국엔 현, 현금 산다고. <laughs> 계몽령 받고 자제령. 미쳐버릴 것 같아. 이렇게 명령만 내려.
안 하고 명령만 내립니다. 그러면 편의점 쿠폰 만들어야 돼. 편의점 쿠폰. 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지에스 편의점 상품권을 만들어서 파는 거야. 나 같으면은 지에스 편의점 상품권을 만들어서 팔겠네. 십만 원짜리 십오만 원에 팔겠네. <laughs> 어, 소비 쿠폰 신세계 상품권과 교환하겠습니다. 막 이런 거 어떻게 막을 건데? 어떻게 막을 건데? 거기다 이름, 이름 막 박아놓고 소비 패턴 다 해가지고 내가 뭘 쓰는지 정부에 다 보고 들어가게 할 거냐고요. 그거 십오만 원에 할 거야? 그런, 그런 대로 쓰이는 겁니다. 개인이 돈 어떻게 쓰는지 감시해가지고 명품 사면은 왜 명품 샀냐? 명품 산 돈 다 해명해라. 저기랑 똑같잖아요. 그 잠실 아파트 사면은 그거 해, 해명해야 되잖아. 내가 돈이 어디서 생겼는지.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치품 사고 명품 시계 사고 애플워치 사고 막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 돈 어디서 났냐? 해명해라. 이거 뭐, 어? 소비 쿠폰으로 쓴 거냐? 네 돈으로 쓴 거냐? 해명해라. 이런 식으로 나올 것이 뻔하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나눠주는 게 포인트가 아니에요. 병신, 지금은 인플레이션 이야기는 더 이상 하면 안 됩니다. 이미 발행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될 거고요. 그거는 기정사실화가 됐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소비를 내 스스로 못하는 이 포인트가 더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자유의 구속입니다. 신용카드, 직불카드 됩니다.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이 동사무소 가시는 거예요. 근데 신용카드와 직불카드가 되는 거를 소비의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제 온라인 상품 저기 신용카드나 직불카드로 되거든요. 음, 그게 되는 데서 가면은 먼저 우선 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쓰면 돼요. 지금 공무원들이, 공무원들이 이제 상품권을 강제로 받아요. 저기 기업 직원들한테 포인트 주듯이 공무원들도 포인트를 받아요. 근데 그 포인트가 뭘로 나오냐면은 온누리 상품권으로 나오는데, 온누리 상품권이 지류로 되는 데도 있고 온라인으로 되는 데도 있는데, 그게 되는 데와 안 되는 데가 있어가지고 어, 공무원들도 참 그거 사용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 상품권 시장, 깡시장이 생긴다니까요. 구두방에 가서 상품권 바꾸는 식으로 할인해서 팔고 된다고. 근데 그거 안 하게 하려고 뭐 하는 겁니까? 그거 안 하게 하려고 코나아이 이런 걸로 만들고 지역 상품권으로 만들어가지고 주고 있는데, 또 이제 지역 상품권이 되게 하는 지, 지자체가 있는가 하면은 지역 상품권이 안 되게 하는 지자체도 있으니까 어, 그거 잘 알아보시고 사용하십시오. 결론적으로 우리의 소비의 패턴을 제, 제 쪽으로 아마 이거는 사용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